오늘이죠? 뭐가? <laughs> 뭐가 뭐가 오늘이에요? 네. 네, 오늘 여섯 시에 이제 아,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어, 방영되고 있는 효심이네 각자도생 예, 오에스티. 아, 지금 드라마에서는 꽤 많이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죠? 저도 봤습니다. 예, 봤고. 음, 제목은 각자도생. 예, 각자도생이고요. 여섯 시에 발매되니까 제가 그런데 공연을 그것 때문에 짧게 끝낼 수도 없고 이걸 뭐 같이, 같이 들을, 어? 어, 그, 그거 괜찮겠다, 그죠? 근데 여섯 시쯤에 내가 뭘 하고 있어, 무슨 노래를 하고 있을지 알고 <laughs> 여섯 시쯤에 뭐 하고 있죠, 제가? 네. 어. 난 좀 다른 건데 왜 틀렸다 해. 똑같은 사람은 없는 거야. 난 나로 살게, 넌 너로 살아가. 각자 도생의 길로. 네. 이런 노래입니다. 네, 여섯 시에 발매되니까. <laughs> 또, 어, 전참시, 전지적 참견 시점 예고가 떴죠? 네, 저와 우리 매니저의 모습, 그리고 여러분들의 폼 미친 모습이, 아, 예고편에 공개가 되었더라고요. 저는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폼이 미쳤습니다, 진짜로. 아, 여러분들 진짜 내 사람들이 진짜 다 폼 미쳤어요. 아무튼 뭐 여기는 미국이고요. 어, 말이 조금 긴 롱.